네, 할렐루야. Leena's Bible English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 저희 Leena's Bible English에 또 새로운 손님이 한 분 찾아주셨어요. 우리 <laughs> new face, 네, 수영자매님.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통신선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 허수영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정말 짧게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영어 이름 있으시면 그것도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아, 저 영어 이름은 제가 지었거든요. 근데 글로디예요.
아, 아, 되게 유니크해요.
네.
어, 좋네요.
<laughs> 그 뜻이 숨어있는 뜻이 있는데 Glory to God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싶어서 이렇게
아, 정말 좋은
네,
지었어요.
이름이네요. 네.
굉장히 뜻깊은 meaningful한 <laughs> 그런 이름을.
<laughs>
네.
여기는 제이콥이에요.
아, 제이콥.
제이콥. 네. 저는 제이콥을 굉장히 존경해서 좋아하는 임, 성경 인물이어서 제이콥으로 했습니다.
아, 아, 네.
전 그냥 리나예요.
어.
네.
네.
<laughs> 딱히 뭐 의미는 없고 우리 형제님은 이제 벌써 꽤 많은 그 화, 회차를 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네.
네. 네. 네. 어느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네.
<laughs> 네, 별명이 또 있으세요. 스펀지 제이콥이라고.
아, 스펀지 제이콥.
어, 왜요?
네, 굉장히 이게 스펀지처럼 쭉쭉
네. 네, 쏙쏙 빨아들이는.
아, 저, 전 스폰지밥을 생각했어요, 지금.
빨아들이셔서
네.
<laughs> 네,
좀, 네.
아,
그래서 스펀지 제이콥이에요. 네.
와.
선생님의 수제자가 되고 싶어요.
아, <laughs>
항상 오른쪽을 <laughs> 지키는 네, 좌제이콥.
저도 열심히.
<laughs> 네. 네.
네, 제 라이트 핸드에 계시는.
아,
네.
네. <laughs> 저희, 어, 오늘은 또 이제 다시 사도행전으로 돌아와서 사도행전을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공부할 분량을 나가기 전에 저번 시간에 했던 거를 한번 또 복습을 간단하게 해봐야죠. 그 저번 시간에 저희가 사도행전 이 장 오 절 육 절을 함께 공부를 했었어요. 혹시 방송 보셨나요, 두 분?
저는 클릭만 살짝 해봤습니다.
아, 클릭만.
<laughs> 네.
클릭만.
저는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 싶었던 건 뭐죠? 보고 싶은.
아, <laughs> 보고 싶었다. 어, 말 그대로 그냥 보고 싶었다. <laughs> 네.
아, 이 마음은
마음은 항상.
마음은 항상 리나스 바이블에 있다.
원이로되 육, 육체가 <laughs>
뭐 그런, 네.
아,
예, 뭐, 네, 그런 걸로.
열심히 공부해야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 걸로 치고 그러면은 한번, 어, 이 장 오 절 육 절 지난 시간 했던 거 한번 여기 띄워주시면은 성도님들 같이 이제 보실 수 있으니까, 예, 어, 잠깐 좀 짚고 넘어가면은 제가 오 절을 얘기를 하면서 우리 문장 순서 변경하는 거를 한번 짚고 넘어갔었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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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네, 이게 성경이 어, 쓰여진 지가 굉장히 오래되다 보니까 어, 이런 어떤 문장의 구조라던가 이런 것이 요즘 쓰는 것과는 조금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냥 딱 봤을 때 어, 해석하기 좀 음, 난해하다 싶을 때가 있어서 이제 그럴 때는 문장의 순서를 살짝만 바꿔주시면은
음.
음,
이게 우리가 좀 더 이해하거나 해석하기 쉬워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아.
그래서 오 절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네.
네, 여기 밑에 이제 자막 한번 확인해 주세요. Now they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네, 요런 내용이었어요.
음,
근데
음.
네.
요거를 제가 어떻게 이제 문장 순서를 변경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Now there were까지 한 다음에 이 staying in Jerusalem을 뒤로 빼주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Now there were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staying in Jerusalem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 God-fearing, God-fearing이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이제 every nation under heaven, 하늘 아래 이제 모든
네. 네.
음.
나라들, 그러니까 각국, 세계 각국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많은 유대인들이 이 예루살렘에 머무르고 있었다라는 의미가 이렇게 해석이 딱 되는 거죠.
네. 네. 훨씬 이해하기가 좀 쉬워지네요. 이게 말씀해 주신 대로 보면은 There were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staying in Jerusalem.
네, 그쵸. 네. 네. 네.
네, 맞죠.
아.
네.
그러니까 훨씬 이해하기가 좀 쉬워지는 네,
아, 네.
네. 고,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또는 there, now there were God-fearing Jews staying in Jerusalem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해서 이 staying in
꿀팁을 주신 것 같습니다.
아.
Jerusalem을 God-fearing Jews 뒤에 붙여주셔도 돼요.
네,
요거는 이제 자유롭게 본인이 해석하기 편한 대로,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문장의 구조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네, 네,
아.
능력이 필요하다.
네,
네.
근데 훨씬 쉬운 것 같아요. 뒤로.
네,
네.
네, 하- 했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연습을 좀 해보시면은 이 문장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요런 내용을 제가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in bewilderment 요 표현 다뤘었거든요.
네, 네.
잘 흔히 듣는 표현은 아니죠.
저 오늘 처음 들었어요.
bewilderment.
저도 처음 들었어요.
<laughs> 네, 뭔가 네,
네, in bewilderment. 이게 좀 낯서실 수도 있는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이제 뭐 당황하여, 뭐 어리둥절하여 이런 의미인데 저는 bewilderment라는 단어보다는 astonishment, 네,
네, 음, 음,
음.
astonishment라는 단어도 많이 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이런 표현도 있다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모여서 그 마가의 다락방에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다가 성령 세례를 받아서 방언을 말하기 시작하는 내용까지 저희가 지난 시간에 다뤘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칠 절, 팔 절, 구 절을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요 칠 절을 제가 먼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Utterly amazed, they asked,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Galileans?
음.
네, 요 내용입니다.
음.
네.
어, 왜 웃으시죠? <laughs>
네. 아, 저 성우가, 예, 예.
아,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는데. <laughs>
왠지 성우가 막 얘기하는 것처럼 발음이, 호, 예, 좋았습니다.
아, 훅 지나갔나요? <laughs> 귀에 이렇게 탁탁 꽂혀야 되는데.
예. 네.
<laughs> 네, 여기, 여기서 혹시 좀 낯선 단어가 있으실까요? 낯설게 느껴지는.
저는 utterly.
아, utterly.
아, 저도요.
네, 네. 네, 저도 utterly 흔히 보기는 좀, 네, 안 쓰는.
utterly. utterly. 좀 흔히 보기는 좀 어려운 단어인가요?
네.
네, 이게 약간 완전히 뭐 좀 아주 뭐 이런 의미로 좀 쓰여요.
음, 네. 음, 네.
아, 일상 언어에서도 많이 쓰이나요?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는 표현이에요. 좀
아,
음,
문어체에 가까운 것 같아요. 좀
아,
음, 네.
글이나 이런 거에서 쓰이는데 어떤 말을 할 때는 저는 네, 저
네.
음,
네.
단어를 제가 말을 하면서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utterly amazed는 <gasps> 완전 이제 막 감격받아서 막 좀, 네, 놀라가지고, 예.
네. 완전 놀란 거예요. Amazed. 네, amazed.
왠지 utterly가 앞에 붙으니까 제, 제 느낌인데 <laughs> utterly를 만약에 외우고 싶다 하면 어이없다라는 그런 느낌. Utterly 어이없다, utterly 어이없다 하면 외우기 쉽지 않으실까.
아.
외우고 싶으신 분들은 또 이게 또 영어 이제 단어 외우는 요령일 수 있으니까, 네.
네, 우리 제이콥 형제님은 이렇게 항상 매번 팁을 주세요.
네. 그냥 느낌으로, <laughs> 느낌으로.
본인의 느낌으로.
아, 근데 기억에 탁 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아니, 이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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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역시 수제자.
네.
아, 독학으로, <laughs> 네.
<laughs>
지금까지.
근데 일단 잘못된 느낌을 가지시면 이제 좀 곤란할 수 있어요.
네, 지난해 보셔서 잘못된 <laughs> 느낌으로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좀 준 건 있는데, 네, 느낌이 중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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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느낌이 중요하다.
네.
네. 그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utterly amazed.
네.
Amazed 하면은 굉장히 놀란 거예요. 그래서 어, 완전 놀라가지고 they asked, 물어본 거예요.
음,
네.
뭘 물어봤냐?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Galileans?
음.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 여기 이 사람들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인이 아니던가?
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speaking Galileans가 갈릴리 언어를 말하는 게 아니라 말하는 사람들이 갈릴리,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던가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네.
왜냐면 이게 좀
음. 네.
아,
헷갈릴 수도 있, 있거든요. 문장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네. 네.
음, 그러게요.
지금 우리 상황을 조금 요걸로 좀 변경을 하면 누군가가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네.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English Korean?
그렇죠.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다.
네, English를
아,
네.
넣어줘도 되고 생략을 할 수도 있죠.
이렇게 싹싹싹 이렇게 바꿔주는.
네.
지금 우리가 영어로 말하고 있기, 있기 때문에 English.
네.
예, 예.
아,
그리고 싹 바꾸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한국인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 저거 지금 저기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다 한국 사람 아니야? 근데 영어를 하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죠.
네.
아,
오우, 영어 하는데 그런 느낌? 네.
아, 한국 사람이 영어 하는데.
그런, 네.
<laughs>
그런 느낌으로 그냥 외운 느낌으로 좀
네.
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요거를 관련을 해가지고 하나를 좀 찝어드리고 싶은 게 짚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이 are not all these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물어보는 문장인데 부정문이잖아요.
음,
뭔가 부정으로 시작하잖아요.
음, 그렇죠.
뭐뭐 하, 한가요가 아니라 하지 않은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이거를 헷갈려 하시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한 대답을. 그러니까 부정문으로 물어봤을 때
음, 음,
아,
이거를 yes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지 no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지 이거를 <laughs> 굉장히 헷갈려 하시거든요.
음, 네, 그러네요. 네,
그냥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 제가 뭐 커피 안 좋아해요? 이렇게 물어보면 좋아한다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죠?
음. 커피 안 좋아해요? 했을 때, 아니요, 좋아해요.
그쵸? 아니요, 좋아해요. 이렇게 해서 부정에 부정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두 개가 한국말로 할 때는 그러니까 긍정에 긍정이 되는 게 아니라 아니요라고 부정을 했는데 그 다음에 좋아해요라고 긍정이 나오잖아요.
음, 네네, 네, 그렇죠.
우리는.
네,
근데 영어에서 만약에 아니요, 좋아해요라고 하면은 No, I like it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게
네, 네. 좀 이상하게 들리네요, 그냥.
네, 무슨 말인지
음,
네,
외국인들은 약간 응? 그게 무슨 그 좋아한다는 거야 안 좋아한다는 거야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예문을 하나 준비를 해왔는데 이게 dialogue인데 여기 네, 피디님 띄워주시면은 한번 같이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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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A랑 B가 물어보는 거예요. 두 분이 한번 A랑 B가 되어서 해보실래요?
네, 네. 한번, 한번 물어보실까요? 네, 네.
네, 먼저 A로 네,
어,
A로 한번, 한번 물어봐 주세요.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네.
어,
요거 요거 읽어주세요. A, B.
음,
제가 A를 하면 되나요?
네네.
네.
Are you married?
Nope. <laughs>
단호하게. <laughs> Nope.
네. 사실은 결혼했어요. <laughs> 네, 제 아내도 보고 있을지 몰라서.
아니, 두, 두 분 다 결혼을 하셨는데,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You are not married?
네. 네. Yes.
아,
결혼했어요. <laughs> 네.
You are married?
No.
음, you are not married?
Yes.
What?
이게 이렇게 되면은 A를 굉장히 화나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물어보는 거죠.
헷갈리겠네요.
Are you married? 결혼하셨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No, 안 하셨다고 대답을 하셨어요.
네. 음, 네네.
아니, 물론 하셨지만, 네.
네.
안 하셨다고 대답을 하셔서 아, 그래요? You are not married? 결혼 안 했다고요? 그랬더니 Yes!
네.
라고 대답을 했어요.
네.
음,
근- 근데, 근데 여기서 다시 이제 You are married?
안 됐다고
다시 물어봤어요. 결혼했다고요? 그러니까 No! 라고 대답을 했어요.
음, 그렇죠.
그랬더니 여기서 다시 You are not married? 그러니까 Yes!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화가 났어요.
음, 네.
What?
와, 네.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한국어로 하면은 어, 말이 되는데 뭐가 문제지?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으신데 영어는 아닌 건 그냥 아닌 거예요.
네.
이제 You're not married라고 했을 때
음,
네.
결혼 안 했다고요? 하면은 우리는 안 했으면 네 라고 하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결혼 안 했다고요? 라고 물어보면 no 라고 대답을 해야 돼요.
음.
네, 안 했어요.
음.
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커피 안 좋아해요? 라고 제가 물어봤잖아요. You don't like coffee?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안 좋아하면 No, I don't 라고 얘기를 하시고 좋아하시면 Yes, I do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헷갈리셔서 어, 안 좋아해요 라고 물어보니까 네, 안 좋아해요 라고 대답을 영어로 하시면 Yes, I don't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그럴 수 있죠. 음. 음, 네, 그렇죠. 예, 실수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근데 그러면 무조건 Yes, I do라고 얘기를 하시던가 아니면 No, I don't 이렇게 통일을 해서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뭐 의문문을 할 때는 뭐 비동사를 앞으로 빼준다 이런 제가 그런 걸 알고 있는데 이- 그냥 이렇게 물어봐도 되는 건가요?
네. 음. 네, 그렇기도 해요.
일상어에서는? 아,
네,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Do you like coffee 또는 뭐 Don't you like coffee 이렇게 물어보는 게 뭐 더 좋을 수도 있지만 그냥 뭐 You don't like coffee 이렇게 물어봐도
아.
음.
뒤에를 이렇게 올려주면 우리나라 말도 뭐 항상 의문사가 앞으로 오거나 비동사를 앞으로 빼진 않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냥 평서문에다가 뒤에다가 물음표만 붙여줘도 의문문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아, 유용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네.
다행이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아닌 거는 끝까지 아닌 거예요. 영어에서는.
음.
네.
그래서 긍정과 부정이 한 문장에 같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우리나라 말로는 네, 안 좋아해요가 되지만 영어는 무조건 아니요, 안 좋아해요 또는 네, 좋아해요. 긍정으로 통일을 시켜주시거나 부정으로 통일을 시켜주셔야 돼요.
네.
아.
네.
네. 여기 are not이 나와서 제가 한번 네, 요 연관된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갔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여기 칠 절을 굉장히 짧지만 요거를 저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제가 먼저 짜- 이렇게 좀 잘라서 읽으면 두 분이 좀 따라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Utterly amazed,
Utterly amazed, they asked,
they asked, Are not all these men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Galileans?
who are speaking Galileans?
네, 잘해주셨어요. 이번에 좀 더 길게 끊어서 갈게요. Utterly amazed, they asked,
Utterly amazed, they asked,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Galileans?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Galileans?
네, 잘해주셨어요. 그럼 이번에는 같이 한번 다 읽어볼게요.
네.
시작.
Utterly amazed, they asked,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Galileans? 네, 잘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팔 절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네.
네, 팔 절 제가 한번 먼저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Then how is it that each of us hears them in his own native language?
음.
네.
Then, then이 뭐죠? Then.
그럼?
그람은?
그러면?
네.
그러하면?
네, 뭐
<laughs>
네.
그렇다면, 그러면 뭐 이런 의미죠.
네. 네.
그러면 how is it? How is it? 이렇게 해서 의문사가 되었어요. 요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냐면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
음.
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음.
음.
요런 뉘앙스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how is it that each of us, each of us, 이, 이 사람, 우리 모두들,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each니까 각각의 우리가 hears them, 그들이 말하는 걸 듣는 거예요.
음.
아.
네.
이게 hear 뒤에 보통 듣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한국어로 직역을 하면은 그들을 듣다가 되잖아요.
네.
Hear
그렇죠.
음, 맞아요.
them.
네.
근데 영어에서는 hear them이라고 하면은 그들이 말하는 거를 듣다.
네.
이렇게 의역을 할 수가 있죠.
아.
네.
음.
네. 한국어에서는 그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다가 돼야 되지만, 네.
음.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듣는데 뭘로 듣냐?
네. 네.
In his own native language. 우리의 각각의 그 native language 하면은 모국어죠.
네. 그들의 모국어죠. 그들의 모국어.
네, 그들의 모국어.
네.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들의 모국어가 아니라 이걸 듣고 있는 사람들의 모국어인 거죠.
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러 근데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이 사람들이 우리의 모국어로 말하는 거를 듣는 거지? 라고 물어보는 게 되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렇죠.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그렇죠.
그들은 이제 그들의 말로 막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분들은 이제 듣는 사람들은 어, 내 우리가 어떻게 그걸 다 알아듣는 거지? 라고 해서 놀라서 얘기를 하는
아.
그렇죠.
장면 같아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막 여기 뭐 아프리카 분들, 뭐 남미 분들 막 이렇게 모여서 있는데 갑자기 한국어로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럼 우리가 지나가다 듣고 헉, 아니 어떻게 저 사람들 저기 있는 사람들 다 뭐 아프리카, 남미, 뭐 유럽 분들 아닌가?
음.
음, 네. 그렇죠.
어떻게 우리나라 말로 말을 하는 거를 내가 지금 듣고 있는 거지?
음, 그렇게
라고 되는 거죠.
네, 딱 봐도 다른 나라 사람
듣는 그 상황이죠.
음,
네.
같은데.
네.
음.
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음.
네.
요 팔 절 굉장히 네, 짧고 간단하죠.
네, 굉장히 유용한 표현도 여기에 또
아.
음,
숨어 있는 것 같아요. How is it? 아까 설명해 주신 대로 깜짝 놀랐을 때 사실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도대체 어떻게?
네.
막 이런 거죠.
네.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거. How is it you betray me? 뭐 이런 식으로 누군가 이제 남자친구가 <laughs> 바람을 폈을 때, 예, 쓸 수 있는 표현으로도
음.
네.
될 수 있는 뭐 그런 거.
<laughs>
교회에서는 쓰면 안 되겠어요.
<laughs> 네.
<laughs>
안 쓰고 싶은 표현이지만, 네.
네.
그렇게 놀랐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네.
아.
표현이다라고 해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요거를 조금 더 이제 강하게 표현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dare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음.
There?
그래서 네, dare. 그래서 how dare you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떻게 감히 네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예, 영화에서 많이 봤죠.
네.
아.
How dare you! 뭐 이런 식으로, 예.
음. 네, <laughs> 이런 표현이 있죠.
네.
음, 아까 말씀하신 게 뭐
아.
네.
남자친구가 <laughs> 배신을 했다 나를.
네. 네. 배신을 했을 때.
그러면 how dare you betray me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어떻게 네가 감히 나를 배신할 수 있어?
음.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강하게 정말
네.
아.
배신감에 치를 떨면서 얘기를 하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음.
어.
네. 네. 느낌으로 배우는 리나스 바이블 English.
네, 느낌, 느낌. 네, feeling, feeling.
예.
네. 그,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팔 절 굉장히 간단하고 쉬웠죠?
네.
네, 네.
네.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쏙쏙.
쏙쏙.
네.
그러면은 이 팔 절도 한번 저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and repeat after me.
네.
Then how is it
Then how is it
Then
that each of us hears them
that each of us hears them
in his own native language?
in his own native language?
어, 네, 너무 잘 따라 읽어주시네요. 어, 발음도 좋아요, 두 분.
네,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 자리에 오면은 네, 갑자기 좋아지는.
갑자기 수직 상승을.
네, 수직 상승하는.
계속 쭉쭉 앞으로도 상승하시길 바랍니다.
음.
네.
<laughs>
그러면은 짧으니까 이번에 한번 쭉 같이 읽어볼게요. 성도님들도 같이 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Then how is it that each of us hears them in his own native language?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마지막 절입니다.
네.
구 절.
음.
아, 여기서부터는 음, 굉장히 어떤 지역의 명칭들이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살짝 어, 이거 어떻게 읽는 거지 싶으실 수도 있는데 한번 네, 잘 <laughs> 들어보시고 아시는 지명이 나올 수도 있어요.
딱 봐도 어려워.
굉장히 뭔가 익숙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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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먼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Parthians, Medes, and Elamites, residents of Mesopotamia, Judea and Cappadocia, Pontus and Asia.
네, 저기 전부 다 지역명이라는 거.
네, 그렇죠.
네.
아, 그냥 and로만 묶여 있고 다 지역명이네요.
네. 네. 다 지역명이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천, 찬찬히 우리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Parthians,
네. 네. Persian.
Parthians. 오, 약간 어, Persian.
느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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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르시아 같은 느낌 맞나요?
음.
아,
느낌이 느낌이.
이 Parthians과 Medes 이 이 두 개가 이제 바사와
네.
메대.
메대라고 이제 네, 바대인, 바사인과 메대, 바사와 메대라고 성경에는 나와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요 바사와 메대가 이 페르시아 하죠.
아, 맞네요.
네.
어, 네.
어.
느낌으로 역시 네.
어.
네. 찍기왕. 네.
<laughs> 네, 느낌왕이에요. 네.
네.
그래서 파, 페르시아와 Medes 이게 그래서 제가 찾아봤는데 이 바대는 북부 이란 지방에 있었던 옛 나라래요.
음, 네.
그리고 메대는 메소포타미아의 북동쪽, 그러니까 카스피해 남쪽에 해발 약 구백 미터 고원지대에 위치한 고대 제국.
음.
오늘날 이란 북서 지방에 해당된대요.
네.
그러니까 이 두 나라가 오늘날의 이란에 위치해 있던 그런 네, 국가들이었어요.
음. 네. 네.
그리고 Elamites.
Elamites.
Elamites는 어디일까요?
Elamites.
글쎄요.
되게 낯설죠.
Elamites. 아, 정말 낯서네요. 이거는, 네. 느낌으로도 안 되는데.
네, 이거는 이제 엘람 왕국,
엘라마이?
엘람
엘람
아,
왕국.
사람들, 네, 엘람인.
네.
이 엘람은 이게 참 저도 <laughs> 처음 듣는 곳이었는데 이게 비씨 이천칠백 년경에 생성이 돼서 비씨 오백삼십구 년까지 존재를 했대요.
아, 없어졌네요, 지금.
아, <laughs>
예, 그쵸. 굉장히 옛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잘
네, 몰라요.
아,
잘 몰랐던.
몰랐던, 네. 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지금 이란의 남서부 지역과 극서부 지역인 이라, 이람주, 이람주와 쿠제스탄주 아래에 <laughs> 해당이 된대요. 네,
음, 네.
음,
지금 이 이름도 굉장히 낯선데 아무튼 이 세 군데가 다 이제 이란 그쪽 지방이구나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완전 다른 곳인 거죠. 지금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 나라 말을 하지 싶을 수 있는 그런 곳인 거죠.
네.
충분히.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Residents of Mesopotamia.
네.
Resident.
메소포타미아.
네.
예.
메소포타미아는 익숙하시죠?
네, 익숙해요. 많이 들어봤어요.
아, 네.
네.
예. 네.
메소포타미아 문명.
네.
네, 많이 들어보잖아요. 우리 사 대 문명 중에 하나인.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인데 이제 앞에는 다 이렇게 Parthians, Medes, Elamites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사람을 표현을 했잖아요.
네. 음.
Korean 이런 것처럼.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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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여기에는 그냥 메소포타미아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앞에 뭘 붙여줬냐면 residents를 붙여줬어요.
네.
아,
음.
residents라 함은 이제 거주자.
네. 살고 있는 사람.
네, 그쵸.
네.
그곳에 사는 거주자, 주민을 이제 resident라고 하는데 residents of Mesopotamia니까 이제 메소포타미아 사람이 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Judea.
음, 유다?
그렇죠. 요거는 딱 알,
아, 유다.
<laughs>
알겠죠.
아, 예, 유다.
네, 왜냐면 우리 그 얘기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이응으로 시작하는 말이 영어가 되면 이제 J가 되는 경우가 많다.
네.
음,
우리 제이콥처럼.
네, 네. 네.
네, 야곱, 제이콥 이런 것처럼.
네.
제루살렘? 이런 거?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Jerusalem.
예, 뭐, 어, 열을 하는, 네.
하나를 알려드리면 이제 열, 열을 아시는데. 네.
선생님이 훌륭하셔서.
아,
네.
<laughs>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서 Judea랑 그 다음에 캐파도시아. 요것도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갑바도기아?
음, 네,
맞나요?
맞나요?
갑바도기아.
아, 가파도기아?
굉장히 근데 옛날식으로 발음을 하셨어요.
어, 그런 데가 있나요?
이게 터키의 카파도키아라는 곳 아시나요, 혹시?
아, 그래요? 그런 게, 어, 그런 곳이군요.
네.
예.
굉장히 유명해요. 여기 터키 여행 혹시 다녀오신 적이 있으시면은 아실 거예요.
어, 어, 네네.
여기는 필수 코스거든요.
아,
네.
여기 가면은 그 열기구 타는
어,
네.
그곳으로 되게 유명해요. 저 예전에
오,
아, 네.
갔었는데 굉장히 예쁜 이렇게 기암 절벽 같은 뭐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열기구를 타고 이제 거기를 쭉 둘러보는 건데 여기 카파도키아 요거는 그대로 명칭을 사용을 하는 것 같네요, 보니까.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캐파도시아, 그 다음에 펀투스.
네.
펀투스는 어딜까요? 펀투스.
펜테스.
Pontus. <laughs> 이게 이제 본도라고 하더라고요. 본도.
본도.
예, 여기가 이제 흑해에 있는 소아시아 동북부의 고대 국가래요. 이게 이후에는 로마의 속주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
음.
음.
카파도키아도 원래는 이제 국가였는데 로마의 동맹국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속국으로 독립성을 잃어갔다가 이제 현재 터키라는 나라의 도시가 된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이 Pontus and Asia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소아시아라고 표현을 하는 지역이 있잖아요.
네네. 네.
이 소아시아가 이제 현재 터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앞에 그 Elamites까지 엘람 왕국까지는 이란 쪽이었다면은 요 밑에 이제 카파도시아랑 폰투스랑 이쪽은 이제 터키.
네, 터키.
네, 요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 구 절까지 하고 이또 좀 더 지역명이 나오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하고 저희 그럼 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isten and repeat after me.
네. 네.
Parthians, Medes, and Elamites,
Parthians, Medes, and Elamites,
residents of Mesopotamia,
residents of Mesopotamia, Judea,
Judea, and Cappadocia,
and Cappadocia,
Pontus and Asia.
Pontus,
Pontus and Asia.
네.
네.
요거 쭉 읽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도전 한번.
도전.
도전.
네, 제가 한번 도전. 네.
한번 그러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절 시작.
Parthians,
Medes,
and Elamites, residents of Mesopotamia, Judea and Cappadocia, Pontus and Asia.
와, 오, 잘 읽으시네요.
오, 이게 예, 어.
어, 잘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오늘 배운 거 한번 칠 절부터 쭉 구 절까지 쉬지 않고
네. 네.
쉬지 않고.
쉬지 않고 쭉, 네, 쭉 읽어보도록.
않고. 네. 마치 외, 외국인이 된 것처럼.
네, 자연스럽게.
원래 본토인처럼. 네.
네, 원래 이 영어를 잘하려면 그게 중요해요. Liaison.
네.
이 붙여서 읽는 거. 잘하게 들리려면.
네.
아.
이렇게 utterly amazed they asked 이렇게 읽으면은 되게 떠듬떠듬 읽는 것 같잖아요.
네.
이걸 좀 붙여서 부드럽게
네.
아.
느끼하게 utterly amazed they ask 이런 식으로.
네. 네, 있어 보이는 느낌이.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같이 따라 읽어주세요.
같이 같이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칠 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Utterly amazed, they asked,
Are not all these men who are speaking Galileans? Then how is it that each of us hears them in his own native language? Parthians, Medes, Elamites, residents of Mesopotamia, Judea and Cappadocia,
Parthians, and Pontus and Asia.
와, 완벽합니다.
네.
네.
자축의 박수를 한번, 네. 네.
<laughs> 전 살짝 틀렸는데 묻어가는.
어, 정말요?
음,
어, 저
<laughs>
음, 네.
몰랐어요. 네, 전혀 몰랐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웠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은 저희 오늘 이렇게 또 칠, 팔, 구 절 배웠는데, 어, 오늘 배운 거 간단하게 복습하는 차원에서 기억에 남는 것들을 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참 좋겠어요.
저는 이제 굉장히 영어도 영어지만 저 나라 이름들을 이렇게 거론을 하면서 좀 감사해야 한 느낌이 많이 났어요. 다 많이 존재했던 나라들인데 역사상에서 어느 순간 없어진 나라도 꽤 있잖아요.
음.
근데 우리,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도 사실 강대국이 아닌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계획이 있어서 지금까지 우리 한국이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감사하다 이런 홀리한 <laughs> 네,
아,
어,
어, 정말,
마무리로 네,
굉장히 깊게 들어가셨어요.
어, 정말
네,
와.
홀리하시네요.
네, 홀리하게
음.
<laughs> 전 기억나는 게 How is it?
훈훈하게
아,
<laughs>
네, 네,
how is it? How dare? 이거.
네.
<laughs>
<laughs>
네,
네, 아, 원래 그런 표현들이 좀 기억에 남죠.
음, 네, 맞죠.
근데 이게 되게 쓸 일이 많지 않은 게 좋지만, 그래도 예, 많이 써요.
네, 네,
오히려 좋은 일에도 놀랄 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어, how is it? 이렇게요?
어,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음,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을 때, 아니면 기도
음, 음,
음,
응답받았을 때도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음, 뭐 그렇게 쓸,
음. 예, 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좀 더 부정적인 느낌이 강하긴 하지만, 예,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가 또 기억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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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으셨군요. 우리 부정문 대답하는 것도 꼭 잊지 말고 기억을 해주시고, 예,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다음 시간에 사도행전 이 장 십 절, 십일 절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네, 성도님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